안녕하세요. 오늘은 석부작 소재로 지금 키우고 있는 그러한 것들 중에서 한 점을 감상문에 한번 넣어 보려고 합니다. 철사걸이가 일 차 철사걸이가 한번 들어갔는데요. 현재 보이는 이 석부 소재로 화분갈이를 해보려고 합니다. 화분이 마땅한 게 없어서 예, 어느 정도 크기에 맞추면 거기다가 이제 할 생각입니다. 화분을 한번 빼보겠습니다. 분토의 흙이 적당히 굳었으면 좀 더 손쉽게 이 부분을 절단하는 방법이 있어요. 작은 손도끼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예, 이제는 끊어냈어요. 돌아가면서 꼬챙이로 부드럽게 흙을 좀 털어내죠. 예, 이제 돌아가면서 한 바퀴 흙을 털어냈고요. 흙을 털어내다 보면 작은 뿌리가 이제 무수히 보이는데요. 이 작은 뿌리들을 또 잘라줘야 됩니다. 이 작은 뿌리라 하더라도 일종의 묵은 뿌리였으니까 새로운 뿌리를, 건강한 젊은 새로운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이 잔뿌리들은 다 잘라주는 것이죠. 잔뿌리를 다 집어넣으면 더 좋겠거나 생각하는데, 예, 새로운 뿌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흙갈이 하는 목적이니까요. 밑에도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정리를 해줍니다.
예, 분토를 하나 정리를 해놔 했네요. 그러면 이것을 어떤 분에다 올려야 될지 분을 하나 선택해서 한번 작업을 해 보겠습니다. 알맞은 크기의 화분을 준비해 봤고요. 여기다가 록소토 중립을 한 삼분의 일이나 사분의 일 정도 깔아줍니다. 소립, 주 용토로는 이제 소립을 이제 대중소 중에서 가장 입자가 낮은 소립을 이렇게 깔아주죠. 지그시 움직이면서 자리를 잡아주고요. 자, 어느 정도 위치가 맞았다고 치면은 미리 걸어놓은 철사를 고정시키기 위해서 이동간에 이탈이 되지 않게 묶어 놓습니다. 뒷부분도 철사를 하나 감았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철사를 감아 놓으면 이동간에 이탈이 안 되고 뿌리 내리는데도 효과적으로 잘 내릴 수가 있겠죠. 나무가 흔들리지 않으니까.
자, 이렇게 해두고 나머지 로소토 소립을 채우면 되겠습니다. 가볍게 채워 놓으면 됩니다. 너무 꾹꾹 눌러서 아주 단단하게 밀착시킬 건 없고요. 물 주면서 차분히 또 가라앉는 것도 있으니까, 네, 이렇게 가볍게 흙을 채워 넣었어요. 차분히 가라앉을 수 있도록 물 분사량이 작게 해가지고 위에서부터 아래로 전체적으로 잘 스며들 수 있도록 뿌려주면 되겠죠. 예, 이렇게 해서 흙갈이 분갈이를 마쳤어요. 아쉬운 점은 이 뿌리가 이렇게 틈이 나지 않아야 되는데 돌과의 틈이 좀 보이는 게 아주 아쉽고요. 이런, 이런 현상이 발생되지 않으려면 뿌리가 굵었을 때에 작업을 하면은 이런 현상이 옵니다. 그래서 근상봉토를 받으신 분들이 뿌리가 너무 가늘어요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요. 그럴 때가 제일 좋을 때예요. 그렇게 해야 이런 현상이 안 되고 완전하게 밀착이 돼서 한 몸이 될 수 있게 만들어지죠. 그래서 이것은 조금 굵은 뿌리였을 때 작업이 됐다고 봐야 되겠죠. 자, 이렇게 떠 있으니까, 예, 가늘 때, 아주 가늘 때가 석부작 붙이기가 좋다는 거 설명을 드렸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